저는 그저 뺨을 맞아서 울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뺨을 때린 사람이 와서는 시끄럽게 운다고 오히려 따지고 있는 이 상황이 황당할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MBC 아나운서 유지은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이 대전MBC 채용 성차별 문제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작년 11월 25일이었죠. 이 대전MBC 앞에서 저의 부당 업무 배제 철회 및 채용 성차별 규탄 기자회견을 진행한 지 2달 가까이 지났습니다. 많은 시민단체와 정당에서 목소리를 모아주셨던 지난 기자회견 후 대전 MBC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진정성 있는 모습을 조금이라도 보였다면 이 자리에 다시 서진 않았겠죠. 하지만 저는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됐고 이렇게 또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지난 기자회견 이후 대전 MBC가 어떤 대응을 했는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기자회견 후 작년 12월 17일 경영국장과의 면담이 있었습니다. 인권위원회에 진정을 넣은 당사자들과 일하기가 불편해서 업무에서 배제시켰다고 시민단체와의 대화에서 대전 MBC 신원식 사장이 직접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면담에서는 정당한 개편이었다는 말만 이어졌습니다. 부당 업무 배제에 대한 사과, 철회 없었고요. 기자회견 전과 달라진 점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왜 회사에 똥물을 끼얹고 다니냐고 오히려 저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인권위원회에 문제를 제기하고 조용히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 한 달도 안 돼서 부당 업무 배제를 시작한 것은 사측이었습니다. 부당 업무 배제에 그치지 않고 홈페이지에 아나운서로 소개돼 있던 저를 삭제하고 DJ로 바꾸고 분장실 사용을 제한하고 시청자를 기만하는 입장문을 올리고 면담 자리에서 조롱 섞인 발언을 하는 등 악행을 계속한 것은 사측이었고 저는 그때부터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서 외부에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저 뺨을 맞아서 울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뺨을 때린 사람이 와서는 시끄럽게 운다고 오히려 따지고 있는 이 상황이 황당할 뿐입니다. 작년 12월 27일에는 시청자 게시판에 대전 MBC의 입장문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전혀 알맹이가 없는 입장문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대전 MBC 전체 직군에 대한 채용 성차별 문제를 제기한 적이 없습니다. 언제까지 아나운서 직군의 채용 성차별에 대한 대답을 회피할 건가요? 해명할 자료가 있다면 제시하시면 되고 없다면 사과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순서입니다. 하지만 입장문에는 채용 성차별로 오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감이라고 표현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 문제의 당사자인 저에 대한 언급과 사과도 없었고 노력하겠다는 추상적인 말뿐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대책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한 시청자는 구체적인 내용이 담겨있지 않은 이 입장문이 사과라기보다는 시청자들을 우롱하는 그런 행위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며 명확한 이유를 설명해주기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글자 수만 채운 입막음용 입장문이 아닌 납득할 수 있는 이야기를 제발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1월 13일에는 자리를 정리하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공간 재배치를 위해서 제가 사용하던 자리를 비워야 한다는 것이 명분이었는데 그렇다면은 다른 자리로 옮기면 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은 짐을 놓을 수 있게 편의를 제공한 것일 뿐 자리를 제공한 적은 없기 때문에 모든 짐을 아예 빼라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우편물이 도착하면 제 책상 위에 놓이고 제공받은 컴퓨터로 업무를 볼 때마다 아무런 제재 없이 늘 구성원들과 인사와 이야기를 나누던 그 자리가 그저 간단히 짐만 두는 자리였다는 말장난에 헛웃음이 났습니다. 애초에 제공된 자리가 없었다면 뺄 짐도 없었을 겁니다. 짐을 빼라고 해놓고 자리를 제공한 적이 없다니 언제까지 이런 말장난을 들어야 하는 건지 답답할 뿐입니다. 지난 1월 15일에는 프리랜서 표준 하도급 계약서를 받았습니다. 현재 대전 MBC는 이 계약서를 작가, 진행자 등 프리랜서 구성원들에게 주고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사측은 노동환경 개선을 위해 합리적인 보완책을 준비하고 스태프 간의 상호 존중과 배려, 협업 마인드를 생각하겠다고 입장문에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인 갑질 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 계약서에는 상호 간의 입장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고 철저하게 종속성, 근로자성 부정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포괄적인 업무 내용, 기준 없는 출연료 책정과 구체적이지 않은 지급 시기와 방법, 언제든 자를 수 있는 계약 기간 등 을의 권리는 추상적이지만 을의 지위만은 아주 명확하게 명시해 놓은 계약서였습니다. 이것이 노동환경 개선을 위함이고 합리적인 보완책이고 상호 존중과 배려인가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탄압, 보여주기식, 말장난, 흔적 지우기. 이것이 인권위원회에 제가 진정을 제기한 이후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이런 대응을 보고도 가만히 있길 바라는 대전 MBC의 안일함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저를 이 자리에 다시 나오게 한 것은 누구인가요? 대전 MBC의 이미지는 도대체 누가 실추시키고 있는 것인가요? 언제까지 귀를 닫고 시대를 역행하는 대응으로만 일관하실 건가요? 더 이상의 부끄러운 대응을 멈추고 문제를 제대로 직시하시기를 바랍니다. 대전 MBC에 다시 한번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유지은 아나운서의 인권위원회 진정에 따른 부당 업무 배제에 대한 사과를 촉구합니다. 유지은 아나운서 부당 업무 배제 철회를 촉구합니다. 아나운서 직군 채용 성차별 문제에 대한 사과를 촉구합니다. 유지은 아나운서에 대한 채용 성차별을 인정하고 남성 아나운서 수준으로 조정할 대안 마련을 촉구합니다.
이 잘못 끼워진 단추를 다시 끼우기 위해서는 첫 단추부터 다시 잘 끼워야 됩니다. 지역의 대표 공영방송이라는 스스로의 외침이 부끄럽지 않게 저와 함께 이렇게 많은 목소리를 내주시기 위해 함께 해주시는 분들의 그 마음을 더 이상 흘려듣지 말고 제대로 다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제발 이렇게 또 목소리를 내기 위해 이 자리에 다시 서질 않길 바라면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